자, 반갑습니다. 저는 화산티비 화산입니다. 오늘은 제가 어떤 컨텐츠를 가지고 왔냐면요. 오늘은 제가, 오늘 제가 학교 바로 앞 문구점에서 산 액괴를 가지고 왔습니다. 이걸 한번 소개해 보, 보, 보이죠? 일단은 첫 번째, 이거는 투명 치즈 음, 젤리, 아, 젤리 몬스터고요. 이, 이게 뭐냐면 이게 좀 따기가 힘, 힘들어요. 그래서 이거는 나중에 따고, 나는 두 번째로 산 거. 이 투명 몬스터 젤리는 따기가 쉽습니다. 자, 일단은 여기 부분을 잡고 이렇게 뜯으면은, 따면은 이렇게 딱 나옵니다. 자, 됐습니다. 자, 따, 땄고요. 어, 처음에는 좀 그 손에 엄청 붙었는데 이번에는 잘 안 붙어요. 계속 만지니까. 오, 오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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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바풍 시도? 아니야. 바풍 시도는 여기서 할게요. 여기서 할게요. 이렇게 닦고 일단은 닫아주고, 뭐야? 일단 닫아주고, 일단은 이 투명 치즈는 잘 안 떠져서 이렇게 따야 돼요. 이렇게 해서 됐습니다. 됐습니다. 제가 이거 너무 많이 만져서 뜨거워져요. 어, 아니, 이렇게. 와, 와우. 이거, 이거. 이, 와, 어, 제 카메라 화질이 안 좋아서 그런데 왜 안 좋은 거지? 핸드폰을 바꿔야겠어. 어, 느낌이 너무 좋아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이번 액괴 제가 산 것들 바풍시도 바로 가보겠습니다. 일단은 카메라를 좀 놔두고, 자, 바풍을 시도를 해야 되는데, 어, 이렇게 해야 되겠죠? 자, 되었습니다. 어, 첫 번째 요거부터. 그다음에요. 됐습니다. 일단은 따고 준비해놓고, 자, 일단은 저는 해놓을 준비를 다 해놓고, 어, 뭐야. 이렇게, 이렇게. 그다음에 일단은 오, 오, 이렇게 이렇게 좋아. 바풍 안 될 것 같은데? 안 돼, 안 돼.
이게 잘 안 돼요. 안 돼요, 안 돼. 왜 안 되는지 모르겠지만. 포이? 호이, 호이, 야, 넣어놓고 두 번째 또 쳐넣어줘. 됐습니다. 두 번째 간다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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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헤헤헤헤. 이거는 뭔가 바풍이 잘 되고, 이거는 이렇게 딱 뭉쳐져 있는데 이거는 처음 나올 때부터 이렇게 펴져 있고 이렇게 잘 되기 때문에 바풍이 될 것 같은데, 오, 됐습니다. 제가 바풍 초보자여서 그때, 어, 아니 지금 이렇게 이렇게 자, 뭐야, 저 바, 바, 바풍 어, 잘 안 보이시겠지만 지금 되어 있습니다. 자, 요거 뭐야, 이거 이거는 말고 요거 이걸 딱 하고 이렇게. 오, 느낌이 좋아요. 두 번째 시도. 얼굴이 잘 안 보이는데 좀 양해 좀 해주세요. 한번 해주고 됐습니다. 간다. 야, 이거 엄청 잘 늘어났는데, 야타! 바풍! 성공, 성공, 성공. 엄청 커진 거. 와, 역대급입니다. 제가 한 바풍 중에서 이게 제일 큰 건데 오늘 산 거예요. 저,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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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 더? 한 번 더. 이렇게 해놓고 펴주고, 어, 뭐야 이거? 음, 음, 어, 뭐야 이거? 어? 어, 엄청 깜짝 깜짝, 어, 뭐야, 뭐야. 자, 이거를 들으시고 만약 맞추신다면, 제가 이 소리를 들으시고 맞추신다면은 아무 상, 상품도 없어요. <laughs> 아, 뭐 안 맞춰도 돼요. 갑니다. 근데 오, 됐습니다. 바풍 성공. 바풍, 바풍 성공 완료. 원래 오늘 일 좀 옵치하려고 그랬는데 오늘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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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버워치 하려고 그랬거든요. 근데 오늘 액괴 리뷰해보고 싶다 라고 해서 제가 액괴 리뷰합니다. 오. <laughs> 됐습니다. 예, 됐습니다. 벌써 칠 분이나 지났네요. 어, <clears throat> 여러분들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? 자, 오늘 액괴가 요, 요 투명 몬스터 젤리, 투명 치즈 몬스터 젤리 요 두 가지가 있었는데, 어, 여러분들이 제일 좋아하시는 액괴를 한번 제일 좋아하시는 액괴 하나를 댓글에다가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모두 안녕. 화산이었습니다. 안녕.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요. 안녕.